자, 오늘은요, 뭘까요? <laughs>
아, 오늘은 왠지 교육 칠판 갖다 놓은 거 보니까요.
오늘 수업입니다.
아, 수업.
오늘부터 좀 수업을 좀 제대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화이트보드를 일단 갖다 놨고요. 누구를 위한 수업이냐면 똥손.
똥손?
<laughs> 난 다 죽여요 하시는 분들을 위한, 어, 수업을 준비해 봤습니다.
아.
본래 제 직업이 그 애들 가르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화이트보드가 굉장히 익숙해요. 심지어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을 한 거는 실제로 이런 제라늄을 키우는 게 아니고요. 어, 애들에게 입시 정보를 전달하는데 유튜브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다가 어찌어찌 <laughs> 굴러와서 여기까지 하게 됐는데, 요즘에 제가 오픈 스튜디오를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느끼는 건데, 참 이 오픈 스튜디오에 여기까지 찾아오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이제 저를 알고 이제 막 제라늄을 시작하신 분들이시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이 이렇게 보면은 오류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질문들을 하시겠죠? 자꾸 죽인다. 그런데 원인이 뭔지 모르겠다. 그런데 저는 그 원인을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이에요. 왜 그러냐면 제가 완전 초보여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왔거든요. 그래서 그런 제가 알고 있는 거, 그동안 여기저기에서 제가 주워들은 거, 그 다음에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어, 그 알게 된 그런 모든 것들을 가지고 오늘부터 시작해서 총 칠, 칠 일에 걸쳐서, 그러니까 총 일곱 편에 걸쳐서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날 개괄적으로 어떠어떠한 게 원인이더라 라는 얘기를 오늘 하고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는 한 편 한 편씩 그 원인과 진행과 마지막 결과, 그러니까, 어, 그 원인과 해결 방법까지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똥손. 전 똥손이에요. 맨, 맨날 저보고 금손이라고 얘기하시고 저는 똥손인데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이게 이제 달리 그런 게 아니라 뭘 사가지고 와도 제 손 안에선 삼 개월 이내에 <laughs> 죽어요, 막 이런 얘기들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 원인들을 쭉 들어보면요, 첫 번째 문제는, 가장 첫 번째는 이거더라고요. 물주기. 구입을 하세요. 이런 걸 하나를 또 구입한 다음에, 저 사장님 이거 물 얼마에 한 번씩 주면 돼요? 그러면 사장님들 대부분 다 그러시죠. 어, 일주일에 한 번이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적용이 되는 애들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어딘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제라늄이라고 하는 애는 결코 그렇게 적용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화분 사이즈, 얘 상태, 그리고 계절별로 굉장히 다양한 그런 상태가 돼 있는데 뭐 일주일에 한 번 그 상태로 주시면 그냥 가는 걸 보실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가장 큰 원인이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전 제일 먼저 물주기라고 얘기하거든요. 일단 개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시점이죠. 지금은 봄입니다. 이제 봄이 됐고요. 물을 최고 많이 먹을 때예요. 성장도 빨리 하고 이럴 때거든요. 이때는 거의 이 일에서 삼 일 간격으로 한 번씩 물을 주셔야 될 만큼 이때는 많이 먹어요. 그런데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름이 되면은 그렇게 물 주다가는 당장에 죽여버리거든요. 과습이라고 하는 걸로 죽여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줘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죠. 벌써 봄과 여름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물을 주는 게 완벽하게 다른데 이거를 똑같이 며칠에 한 번이다 얘기하는 걸 그대로 쫓아서 해서는 내 의지로 똥손이 되는 게 아니라 <laughs> 그냥 말 그대로 그 화원 사장님 의지대로 똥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어찌 보면 그냥 무지의 결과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이 물주기거든요. 하나부터 열까지 차근차근 배워나가는데 보통 제라늄 고수들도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 그닥 그렇게 어, 능수능란하진 않아요. 이제 개략적으로 요 정도까지 해놓으니까 그래도 사망률을 줄이더라. 뭐 요 정도가 되는 게 이제 물주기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뭐냐면 이 밑에예요. 이 밑에 두 번째로 치자면 화분 크기. 물이 많이 들어가고 적게 들어가고의 문제가 아니라 저도 처음에 그랬거든요. 어, 큰 곳에 있어야지만 크게 자란다. 뭐 이런 묘한 논리를 가지고 어찌 보면 당연한 논리처럼 보여요. 그런데 제라늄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고수님들은 상황 상황에 맞춰서 화분 크기를 조절을 하는데요. 그 원리를 보면 화분이 큰 상태로 들어가면 흙도 많이 들어가겠죠. 흙도 많이 들어가는데 이 제라늄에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얘가 먹을 수 있는 양이 있는데 그 양을 몇 배를 넣어주는 거예요. 이 안에 적어도 다섯 배죠. 다섯 배가 들어가면 얘는 한 개만을 먹고 그리고 나머지로 인해서 죽어요. 이게 무름이거든요. 그래서 화분 크기가 크면 클수록 좋다라고 생각하고 처음부터 큰 화분에 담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똥손이 되는 거죠. 이런 상황들 때문에 화분 크기도 많이 중요해요. 그런데 이 화분 크기가 그러면 작은 데만 심으면 되냐? 또 그것도 아닌 게 제라늄이거든요. 상황 상황에 맞추는데 지금 얘가 가장 적당한 사이즈. 지금 얘도 가장 적당한 사이즈. 아마도 한 달 후가 되면 얘들을 화분을 더 키워줘야 되는 상황이 될 거예요.
그것도 저희가 세 번째 시간, 오늘이 첫째 시간이니까 다음 다음 시간에 한번 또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화분을 그때그때 맞춰서 해주셔야지만 되지, 그렇지 않고 아니 큰 데서 물이 너무 많아서 그렇게 죽는다면 작은 데다 그냥 놓고 키우면 되잖아요. 맨날 물 주셔야 돼요. 물 주다가 인생 끝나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요것도 맞춰서 거기에 따박따박 <laughs> 맞춰서 분갈이를 해주셔야 돼요. 분업이든지 분다운이든지 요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런 상황들을 또 맞춰줘야 되는 게 제라늄이고요. 그래야지만 똥손을 벗어나서 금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볼게요. 진정한 고수들은요, 영양제를 아주 기가 막히게 씁니다. 왜냐면 얘들은요, 어, 꽃을 일 년 내내 꽃을 필 수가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제 맨날 얘 들고 있었으니까 이번엔 얘 들게요. 얘 앤틱 로즈입니다. 어, 어, 여, 이 앤틱 로즈가 사실은 요렇게도 꽃이 피지만 또 다른 애 같은 경우는 이렇게 탐스럽게, 더 탐스럽게 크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영양제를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애들 꽃의 상태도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영양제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쓰고 그리고 어느 때 어떤 거를 주고 해야 되는지를 알면은 더 잘 키울 수도 있지만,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를 하세요. 그냥 물만 주면 되는 줄 알았다고. 그 얘기를 하시거든요. 왜냐하면 영양제라는 것 자체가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도 하시지만 또 하나는 영양제라기보다는 보통 비료라고 하는, 그리고 농약이라고 하는 이런 어떻게 보면 좀 그 부정적인 단어로 영양제를 인식하고 계신 분들이 계셔서 그렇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쓰는 거는 화학비료, 보통 화학비료라고 하죠. 비료도 아니고요. 농약도 아닌 말 그대로 식물 영양제라고 하는 거를 제라늄에게 줌으로써 얘들이 더 튼튼해서 오래 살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영양제 사용법도 어느 정도는 아셔야지만 똥손을 탈출해서 금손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영양제 얘기까지 했고요. 그 다음은 뭐냐면 햇볕입니다. 햇빛. 햇볕이라고 표현하는 게 낫겠다. 햇볕. 어, 이게 왜 그러냐면 저도 이런 실수를 했어요. 어, 식물은 햇볕을 굉장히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직사광선 밑에 있으면 정말 잘 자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요, 이 햇볕은 직사광선, 그러니까 앞쪽에 얘기했던 직사광선은 안 좋아하고요. 반그늘을 좋아합니다.
이 직사광선 좋아하는 줄 알고 식물 어디서 사가지고 와가지고 저 베란다에 햇볕 쨍쨍 들이친 데 두면은 애가 이상하게, 그러니까 잎 색깔이 변하면서 잎, 잎이 말라가고 그러다가 잎수가 점점 줄어들면서 이렇게 죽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사실 죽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거의 말라깽이가 되는 상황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잘못된 게 뭐냐면 직사광선은 누구에게, 사람에게도 힘들지만 사실은 식물에게도 다 힘들어요. 제라늄에게도 힘듭니다. 제라늄은 유난히 햇볕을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의외로 힘들어해요. 그래서 심지어 식물 등 가까이 있는 경우에 요렇게 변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변했을 때 자르면 큰 문제는 없어요. 그런데 이게 너무 장기간 동안 이렇게 노출이 되면 전체적인 건강이 안 좋아져서 죽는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처음에 그 잘못된 지식 중에 하나는 햇볕이 세야지, 그러니까 세야지라기보다 햇볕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고 하는 그 잘못된 지식 때문에 애들을 본의 아니게 보내는 상황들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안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소독. 이게 아니 무슨 식물이 소독이야? 이런 얘기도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어, 의외로 식물들이요, 곰팡이도 많이 피고요. 그리고 나서 그 세균성 여러 질환들에 의해서 죽어요. 그래서 앞쪽에 얘기했던 농약 있죠. 농약을 그 우리 그 막 밭에 막 이런 데 많이 치는 이유가 세균 때문에 그렇거든요. 세균 때문에 발생하는 뭐 탄저병부터 시작해서 흰가루병 뭐 이런저러한 병들이 많은데, 특히 제라늄 같은 경우는 세균성 점무늬병이라고 하는 병이 있어요. 어, 여기 물이 있네? 점무늬병이라고 하는 이런 병이 있어요. 어, 거의 여름에 치명적이라고 할 수 있는 병인데, 이 병 때문에 애들이 가는데 이거 소독으로 해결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소독을 식물성 소독약들이 있어요. 소독제, 소독 영양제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인데, 요런 거를 주기적으로 살포해 주면서 이런데 사이사이에 있는 그런 세균들을 전부 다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건강하게 자라게 할 수 있는데, 대부분 그런 지식들이 없다 보니까 그냥 물만 주고 강한 햇빛에 그냥 냅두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애는 몸이 약해진 상태에서, 그러니까 물만 주니까 영양분 없죠. 강한 햇빛에서 몸이 지쳐있죠. 그런 상태에서 병균이 딱 들어오면 그냥 한 방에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다가 이제 소독을 어느 정도 해주면 얘가 세포벽도 두꺼워지는 상황에서 어, 병균, 세균, 그러니까 세균들이 침범을 할 수가, 세균을 먼저 죽여버리고 그 세균들이 없는 상태니까 좀 더 쾌적하게 살아갈 수가 있겠죠. 그렇지 않고 세균이 있다면 요런 틈새, 요런 틈새로 들어와서 다들 죽어요. 심지어는 요렇게 절단면 같은 경우도 여기를 그냥 잘라놓고 가만히 놔두면 여기에 세균이 들어와서 문제가 되는 경우들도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식물 잘 키우는 방법 중에 하나가 또 소독도 중요해요. 이것도 제가 따로 한 편을 제작해서 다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섯 번째, 해충 방제. 오, 굉장히 어렵다. <laughs> 해충 방제까지는 <laughs> 좀 어려운 말이긴 하지만 해충이 뭐가 있느냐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어, 이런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뿌리파리. 아, 애완파리라고 불릴 만큼 우리 주위에 굉장히 많아요. 한번 들어오면 알게 모르게 요 녀석들이 흙 안쪽에다가 알을 까놓고 그 알들이 계속 부화해서 그 흙 속에서 자라나서 다시 날아다니고 날아다니고 아주 짜증이 나게끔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런 찍찍이 같은 걸 놓고 이제 붙여놔요. 그러니까 식물성 찍찍, 그러니까 식물에 이렇게 부착할 수 있게끔 만드는 이런 찍찍이 같은 게 있는데 노란 거 뭐 이런 거, 어, 해놓으면 정말 많이 달라붙어요. 지금 사진에 나오는 이렇게 <laughs> 정말 많이 달라붙지만 문제는 그거예요. 이렇게 달라붙는다고 하더라도 이 흙 속에 있는 놈들은 아직 살아있어요. 그래서 얘들을 또 죽이기 위해서 또 여기에다 이것도 넣어주고 저것도 넣어주고 하면서 없애, 없애는 방법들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아시는 분들, 정말 이제 금손들은 그걸 알아서 준비를 하시는데, 우리 이제 막 시작하신 우리 지금도 다시 얘기하면 똥손들께서는 이걸 잘 모르세요. 그래서 요런 것도 사실 알려드려야지만 또 우리 제라늄 키우는데 큰 도움이 되거든요. 어, 지금 청님이요, 저한테 그러는데 이거 똥손을 너무 강조하면 그 민원 들어오는 거 아니냐고. 아니, 우리 똥손을 똥손이라 하는데 똥손을 똥손이라 부르지 못하고.
아, 또, 똥, 똥손, 똥, 아니, 그냥 초, 초보, 초보, 초보.
아니, 왜냐면 금손, 똥손 막 이러면 그런 얘기 하니까 초보라고 하는데 어, 어.
아니, 금손, 금손은 듣기 좋은데 똥손은 왠지, 응?
재밌잖아. 그게 한 방에 머릿속에 칵 박히잖아.
응, 초보, 초보자, 초보자가 또 딱, 또 이게 딱 재밌잖아, 그냥 초보.
<laughs> 어, 어디 그랬든 어디 저랬든 머릿속에 훅 박히니까.
음.
그래서 이제 막 시작하신 초보이신 분들이 버-, 어, 그 저지를 수 있는 실수들에 대해서 저희가 앞으로 시리즈로 나가려고 해요. 쭉 보시다 보면 그래나, 그러니까 오래된 고수들 같은 경우 그래나 옛날에 저랬었어 이러면서 같이 공감대를 형성하실 수도 있고요. 또 하나 <laughs> 이제 막 진짜 들어오신 분들은 그래 내가 그래서 그동안 그랬구나 하면서 탁 치는 그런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앞으로 저희가 계속 요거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우, 소재 잘 잡지 않았어?
그 너무 잘 잡았는데요.
네.
근데 제가 이제 초, 초보 딱지 뗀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런데, 이 처음에는 막 물주기 화분 이게 다 이렇게 설명을 들어도요, 딱 뒤돌아서면요, 다 까먹어요.
그래서 이거를
왜냐면 이제 기억, 기억도 안 나고, 요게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면은 조금 조금씩 알겠죠. 이제 이렇게 설명, 설명 들을 때는 아, 이렇게 이해는 되는데, 뒤돌아서면요, <laughs> 다 까먹어.
그게 다 까먹지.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렇지만 지금 이렇게 한번 쭉 설명 듣고요. 앞으로 저희 멍밥풀 구독 계속 하시면서 하나하나 거의 반복 수업이거든요. 반복적으로 진행이 되는 거 저희 멍청부부랑 같이 계속 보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알게끔 그렇게 해드릴게요. 그럼 되잖아요.
네.
이제 청님도 이제 거의 이제 뭐 완전 프로는 아니지만 그래도 음.
완전 프로는 아닌데 여기서 여기 이제 멍님이 설명해 준 여섯 가지는 대략 알겠는데 제가 저보고 설명하라 그러면 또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설명을 잘하는 제가 해야죠.
아, 예.
어우, 이 잘난 척. <laughs> 아무튼 내일서부터 또다시 이제 물주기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하도록 할게요. 저희 내일 또 봐요.
그럼 저도 안녕히 계세요.